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태양은 광안대교 아래 수평선에 솟아올랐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소신도 중요하고 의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소신과 의리가 충돌을 한다면 나는 두 개 다 포기하든지 한 가지만 선택해야 된다면 의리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1971년 제7대 대통령 선거 때 우리 정당 사상 처음으로 민주당에서 대통령 후보 경선을 했습니다. 그때 공화당에서는 박정희 후보가 확실하고 민주당에서는 유진오 박사를 대통령 후보로 모셔와서 당수를 시켜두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때 40대이던 김영삼 의원이 여당 후보가 50대 초반의 젊은 후보인데 야당이 나이 많은 후보를 내서는 승산이 없다. 그래서 내가 40대 내가 나가야 된다. 내가 40대 기수다. 그렇게 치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구상유치다. 엄마 젖 더 먹고 와라. 뭐 이런 반응이었는데 차츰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그게 먹혀 들어가니까 김대중 의원이 나도 40대 기수다 하고 나왔고 40대에서 50대로 넘어갈 나이이던 이철성 후보도 나도 40대 기수다 그렇게 나와서 결국 유진오 당대표가 대통령 출마를 접고 40대 세 사람이 경선을 했습니다. 1차 경선에서 김영삼 후보가 1위, 김대중 후보가 2위, 이철성 후보가 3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1위를 한 김영삼 후보가 과반 득표를 못해서 결선 투표를 김대중 후보와 했습니다. 그때 이철성 후보가 김대중 후보 지지를 선언하고 했기 때문에 결선 투표에서는 김대중 후보가 후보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패한 김영삼 후보가 뭐 좀 반발할 법도 했는데 김영삼 후보가 그 김대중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지원 유세를 하고 전국을 누비고 다녔습니다.
그때 나는 제대를 하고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야, 정치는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구나, 정말 좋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뒤에 뭐 우리나라 이제 후보 경선이 정착이 되면서 경선을 많이 했지요. 그런데 패배자가 승리자를 위해, 승리를 위해서 본선에서 그렇게 열심히 뛰는 모습 나는 못 봤습니다. 정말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자기와 경쟁했던 후보지만은 그 후보가 결정되면 그 후보 당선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그렇게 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의리와 소신이 충돌할 경우가 있지요. 그렇다면 두 개 다 포기를 하든지 한 가지만 지켜야 된다면 나는 말했지만은 의리를 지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우리 사회를 위해서도 또 양심을 위해서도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같이 배신이 죽걸대제하고 있는 이 우리나라에 좀 이런 의리가 지지를 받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